유브이 레진을 열쇠고리 몰드에 부어주세요. 몰드의 밑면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다 닿도록 몰드를 기울여서 레진을 전체적으로 묻혀주세요. 토치로 기포를 제거해줍니다. 파란색 수국을 넣어주었어요. 분홍색 수국도 넣어줄게요. 글리터를 꼬지에 묻혀서 열쇠고리의 가장자리에 둘러줍니다.
붉은색 수국과 노란색 수국을 넣어서 중심을 잡아주세요. 아디안텀을 잘라서 꽃 사이사이에 넣어줄게요. 밤안개의 작은 봉오리를 잘라서 넣어주었어요. 아기자기하게 모양을 잡아줍니다. 일 분간 젤램프를 사용해서 경화해줍니다. 유브이 레진을 가득 채워주세요.
토치와 꼬지로 기포를 제거해줍니다. 일 분간 젤램프를 사용해서 경화해줍니다. 몰드를 뒤집어서 다시 일 분간 경화해줍니다. 몰드에서 탈형해주세요. 열쇠고리에 레진을 잘 다듬어서 구멍을 뚫어주세요. 오링 반지를 사용해서 오링을 열어주고 열쇠고리의 연결 부위를 결합시켜주면 압화 열쇠고리가 완성이에요. 영상 속 제품을 구매하시는 방법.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더보기가 열리면 제품별 링크가 나와요. 원하시는 제품의 링크를 누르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